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철 양파를 이용한 양파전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파 3분의 1개 70g, 표고버섯 2개 36g, 청양고추 2개 18g, 홍고추 1개 14g은 작게 다지세요. 두부 2분의 1모 250g은 미리 꺼내놓아 물이 자연적으로 빠지게 놔두었다 키친타올로 남은 물기를 제거해주고 칼로 으깨주세요. 그릇에 으깬 두부, 다진 양파 70g, 다진 표고버섯 36g, 다진 청양고추, 다진 홍고추, 계란 1개를 넣어 속재료를 골고루 섞어주세요. 여기에 가는 소금 3분의 1 티스푼 3g, 후추 두세 꼬집을 넣어 섞어주면서 반죽의 농도를 봐주세요. 재료가 엉겨붙지 않으면서 따로 노는 것 같으면 계란 1개를 더 넣어 섞어주세요. 숟가락으로 떠서 떨어뜨렸을 때 뭉쳐서 떨어지면 적당한 반죽이 됩니다. 양파 작은 거를 둥근 모양이 나오도록 적당한 두께로 자르세요. 작은 양파를 사용해야 먹기 편해요. 겹친 양파는 떼어주세요. 비닐에 튀김가루 3스푼 30g을 넣고 그 위에 양파를 넣어 튀김가루 옷을 입히세요. 달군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튀김가루 옷을 입힌 양파를 올리세요. 이때 불의 세기는 약불을 유지하세요. 양파 링 안에 반죽을 떠 넣으세요. 양파 자른 단면 높이로 넣으시면 됩니다. 많이 넣으면 익으면서 부풀어 올라와 이쁘지 않아요. 중약불을 유지하면서 익히세요. 불이 세면 겉만 타니 주의하세요. 뒤집어주고 살짝 눌러주면 모양도 예쁘고 겉은 아삭하고 속은 촉촉한 양파전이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